안녕하세요. 모든 행복 TV의 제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스토리회와 같이 살펴볼 건데요. 각 영어 플리케이션에서 스토리회 한번 더 클릭해주시고 미래도시 들어가셔서 오늘 VR 시청 7분 동안 함께하시고 영어 공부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동영상을 통해 오늘 배울 스토리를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진 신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선별하며 안전합니다. 신세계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즐기세요. 이제 여러분의 신세계를 계속 보세요. 자, 그럼 우리 미래 도시에서 오늘 저희가 함께 공부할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신세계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여기서 웰컴. 첫 번째 게 맞죠? 두 번째 나온 웰컴은 L이 두번 들어가 있어서 오답입니다. To the wonderful, to great. 에서 어떤 표현이 맞는 표현일까요? To the wonderful, 멋진이라는 표현. 이게 맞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 new world, a new world. 무엇이 맞는 표현일까요? 아, 여기 앞에서는 어를 빼고 new world 가 맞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welcome to the wonderful new world가 되는 거겠죠. 자, 멋진 신세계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는 영어로 welcome to the wonderful new world 였죠. 그럼 여기서 welcome to 다음에는 명사가 온다는 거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자, 그래서 welcome to 다음에 우리 집, my house. 그래서 우리 집에 온걸 환영해 라는 뜻이 되는 거고 그 다음 명사 코리아가 오면 'Welcome to Korea'라고 해서 한국에 온걸 환영해. 그렇지만 'Welcome to' 다음에는 부사가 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home' 같은 경우죠. 그래서 'Welcome home', home 같은 경우는 부사로서 집으로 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투를 빼고 그냥 그대로 'Welcome home'으로 쓴다는 것도 기억해두세요. 자, 그럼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청결하며 안전합니다. 잘 들으셨나요? 이곳은 청결하며 안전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곳은이라는 표현은 this place. 그럼 비동사는 뭐가 와야 할까요? is. 그렇죠. 다음, 안전하고 깨끗합니다. clean and safe. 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문장을 한번 같이 읽어보면 this place is clean and safe. 가 되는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그럼 다음 영상도 함께 같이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세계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즐기세요. 자, 들어 보셨나요? 신세계에서 여러분의 인생을 즐기세요라는 아주 좋은 문장인데요. 자, 여러분의 인생을 즐기세요라는 표현은 enjoy your life가 맞는 표현이고 다음 in 여기서 in은 넓은 장소 앞에 전치사 인이 온다는 거 그리고 the new world 새로운 세계에서 그래서 이 문장을 함께 읽어보면 enjoy your life in the new world 잘하셨습니다. 어 그럼 이번에 살펴본 문장은 의문문이에요. 그래서 아직도 피곤하신가요? 라는 문장인데요. 의문문 are you 여전히 still 그렇죠 tired 그서 여기서 두 가지 단어 중에 어떤 단어가 tired인지 스펠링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tired. 그래서 너 아직 피곤하니? Are you still tired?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자, tired 형용사로서 피곤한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그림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그 남자는 오늘 좀 피곤해 보여. 라고 말할 때, he looks so tired today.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배울 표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신체를 개조해 보세요. 자, 들어보셨나요? 어떤 문장이 들리셨나요? 이제 여러분의 신체를 개조해 보세요라는 문장이었어요. 그래서 뭐뭐 하려고 시도, 시도해 보다라고 할 때는 try to 개조하다 앞에 re 붙어서 remodel. 그다음 너의 몸, your body가 되겠죠. 그래서 try to remodel your body 하면은 너의 몸을 새롭게 개조해 보려고 노력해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remodel 그래서 동사로서 개조하다, 리모델링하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서 왜 리모델링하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예요. 그래서, 나 우리 집을 좀 개조하고 싶어, 리모델링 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어떻게 말을 할까요? So, I want to remodel my house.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신체 개조를 신청하시면 무려 반, 반값 할인이란 문장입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신체 개조를 신청하시면 이란 영어를 가진 문장은 now If you apply, 가 되겠죠. 다음, for, a change of body. 여기서 apply, 다음에 전치사 for, 가 나온다는 거. 자, 그럼 무려 반값 할인이라는 문장은 어떻게 될까요? You will get a half price discount 가 되겠죠. 자, 그럼 이 문장을 합쳐서 한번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w, if you apply for a change of body, you will get a half price discount. 그래서 여기서는 apply 나오면 전체사 for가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최고 전문가가 여러분을 아름답고 화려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자, 여기서 최고의 전문가. 라는 표현은 the best experts 그렇죠. 자그 다음이 만들어줍니다. 누구를요? 너를요. 서 make you 어떻게요? Beautiful and colorful이 되겠죠. 잘하셨어요. 자 그래서 문장을 같이 한번 읽어보면 the best experts make you beautiful and colorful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중간에 쉬운 문장도 있고, 따라하기 어려운 문장도 있으셨을 텐데요. 오늘 배운 여섯 문장 한번 같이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Welcome to the wonderful new world. 두 번째, This place is clean and safe. 세 번째, Enjoy your life in the new world. 네 번째, Try to remodel your body. 다섯 번째, 좀 길었어요. Now, if you apply for a change of body, you'll get a half-price discount. 다음 마지막, the best experts make you beautiful and colorful. 지금까지 여섯 문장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 미래 도시 안에서 신체 개조도 하고 여러 가지 표현들도 배워보았는데요. 모두들 재밌게 공부하셨나요? 다음 편 수상한 연구소. 또 많이 기대해주시고 VR 시청도 해주세요. 지금까지 모두행복TV의 제니였습니다.